엽시. 안녕하세요, 엽티입니다. 오늘 데려온 친구는 최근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친구죠. 삼성의 2020년 후반기 플래그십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입니다. 전작인 S20 울트라의 경우 AF나 스피커 면에서 많은 악평이 있었고 그로 인해 판매량까지 저조하다는 소식이 들려왔었는데요. 과연 이번 친구는 전작의 악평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럼 가시죠. 제품의 패키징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전면엔 이전 세대들과 마찬가지로 노트 시리즈의 상징인 펜과 함께 로고가 인쇄되어 있고, 뒷면엔 FSC 인증과 소이잉크를 사용하였다는 인증 외에는 아무것도 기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흔들었을 때 제품이 여기저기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지도 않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패키징이며 노트 10 플러스의 패키징과 매우 유사한 느낌입니다. 다만 전면 모서리를 둘러싸고 있는 줄무늬가 저는 약간 조잡하다는 인상을 받았으며, 뒤쪽도 간단하게라도 전작인 노트 10 플러스처럼 스펙을 기재하는 편이 더 낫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은 남네요. 구성품도 전작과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액정 필름이 부착된 본체와 투명 케이스, 25W 충전기, 충전 케이블, USB-C 타입 이어폰, 별도의 ear tip, 그리고 간단한 사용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제 외관으로 넘어가보죠. 전작인 노트 10 플러스에 비해 약 0.3인치가량 커진 액정은 확실히 위압감이 느껴지며, 베젤 또한 전작과 비교해서 크게 바뀐 부분은 없지만 이 정도만 되더라도 업계 최고 수준인 건 분명합니다. 전면 카메라의 크기 또한 확실히 작아졌다는 게 체감이 될 정도네요. 위쪽엔 유심 슬롯과 함께 마이크홀이, 아래쪽엔 S펜, 스피커홀, USB Type-C 포트, second 마이크홀이 위치해 있고, 전작에선 모두 왼쪽으로 몰려있었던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오른쪽으로 이동했는데, 개인적으론 오른쪽에 버튼이 있는 걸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라 이건 꽤 괜찮다 생각이 드네요. 후면은 다른 의미로 업계 최고 수준인 카툭튀에 압도되는데 이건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용카드 3장을 겹친 크기라고 까신 분도 계시던데 이 친구는 진짜 인덕션이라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위쪽부터 차례대로 12메가픽셀 초광각, 108메가픽셀 광각, 12메가픽셀 망원 카메라가 위치해 있고, 전작에서 논란이 되었던 오토포커스의 개선을 위해 레이저 AF가 탑재되어 있으며, 카메라 섬 오른쪽엔 조그마한 마이크홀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른 색상은 뒷판이 무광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반해 화이트는 유광으로 되어 있는 것이 차이점이라 할 수 있는데, 저는 무채색 성애자다 보니 메인 컬러인 copper보단 화이트가 진짜 잘 빠졌다는 생각이 드네요. S펜은 전작과 거의 동일한 디자인으로 크게 변경이 된 것으로 보이진 않는데 혹시나 해서 노트 10 플러스의 펜을 바꿔 끼워보니 딱 맞더라고요. 아마 펜 자체는 노트 10 플러스의 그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펜의 위치가 왼쪽으로 바뀐 것 때문에 펜을 뽑는 동작 자체가 약간 엉성해진 감이 있는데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는 제 입장에선 왼손으로 펜을 뽑고 다시 오른손과 바꿔줘야 한다는 게 은근히 귀찮더라고요. 물론 버튼부의 설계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걸 이해는 하지만 아쉬운 건 아쉬운 겁니다. 그립감은 전작인 노트 10 플러스에 비해 오히려 퇴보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전작에 비해 기기 자체가 꽤나 두꺼워진 탓에 한 손으로 쥐기엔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있으며 뒤쪽 유리 부분이 은근히 미끄러운 건 둘째쳐도 무게 배분이 카메라 쪽으로 쏠려있다 보니 떨어뜨리기가 꽤 쉽더라고요. 스펙은 대부분 알고 계실 테니 넘기도록 하고 대신 하나하나씩 뜯어보도록 하죠. 우선 액정입니다. 삼성의 플래그십답게 매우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데 노트 10 시리즈부터 이어져 온 거의 제로 베젤에 가까운 마감과 120Hz 주사율, 6.9인치 액정이 주는 감동은 확실히 삼성의 플래그십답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건진 잘 모르겠지만 이 친구가 정확한 색을 표현해준다고 하기엔 약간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흰색 계통으로 갈수록 약간 과하게 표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액정 자체가 밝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용하면 할수록 뭔가 흰색 물감을 탄 것 같은 느낌이 올라옵니다. 물론 색온도를 자연스러운 색감에서 선명한 색감으로 바꿔주면 일부 해결이 되긴 하지만 흰색이 약간 푸른감이 겉돌게 되기도 하고 그렇다고 뿌연 색감이 완전히 회복이 되는 것도 아니다 보니 전체적으로 애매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120Hz의 주사율은 확실히 전작이나 아이폰과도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부드럽긴 한데 아직도 FHD 플러스 해상도로밖에 사용을 할 수 없다는 건 좀 아쉽고 터치감도 꽤나 민감한 수준이라 저처럼 움켜쥐듯이 폰을 잡으시는 분들은 오작동할 확률이 조금 많긴 합니다. 뭐 이런저런 점들을 고려하더라도 현존하는 플래그십 중에선 거의 최고라 해도 손색 없을 수준인 건 분명해요. 프로세서로 탑재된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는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에 탑재된 프로세서 중 가장 높은 수준인 만큼 매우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배틀그라운드 아무 문제없이 매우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 가능하고요. 아스팔트 9도 물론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최적화도 꽤나 많이 다듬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앱이 꺼지는 리프레시 현상이나 앱 간 전환 시 버벅거리는 현상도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노트 10 플러스를 사용하다 아이폰으로 넘어가게 된 제일 큰 이유가 저는 최적화에 있었는데 이게 원 UI가 꽤나 무거운 UI다 보니 노트 10 플러스가 그리 낮은 사양이 아님에도 지극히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 쓸데없이 버벅거린 현상이 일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으로 보이네요.
카메라는 스펙상으로는 일부 nerf가 되었다곤 하지만 실사용감에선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사진, 영상 품질 모두 괜찮아요. 삼성의 소프트웨어 후보정이 대다수 sharpen 값을 높게 잡아 날카로운 편이었는데 노트 20 울트라의 경우 기존의 삼성의 후보정보다 약간 화사하게 잡아주다 보니 풍경, 음식 사진 할 것 없이 대다수의 사진에서 높은 만족감이 올라옵니다. 특히 어느 정도 조도가 확보된 상황에선 컴팩트 카메라로 인기가 많은 소니의 RX100 시리즈보다 낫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줘요. 다른 여타 고화소 스마트폰들처럼 108메가픽셀로 찍는 것보단 일반 모드로 촬영하시는 게 퀄리티 면에선 더 나은 것으로 보이고 초광각도 조금 어둡긴 하지만 꽤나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망원은 S20 울트라와는 달리 50배까지 지원하는데 어차피 100배 줌이나 50배 줌이나 광학식 줌이 아닌 소프트웨어 처리를 이용한 것이기도 하고 5배 줌만 하더라도 실사용에선 충분하다 생각하다 보니 저는 크게 거슬리진 않았어요. S20 울트라에서 가장 문제가 되었던 AF 성능도 레이저 AF를 탑재한 덕에 확실히 개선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화소가 높은 만큼 저조도 환경에 들어가면 노이즈가 확 올라오는 것은 조금 아쉬우며 야간 모드도 밝은 부분의 처리가 기존보다 약간 밝게 올라오는 건 조금 개선이 필요해 보이네요. 동영상 촬영 같은 경우엔 S20 울트라와 마찬가지로 8K 24프레임까지 지원하는데 8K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사양의 컴퓨터가 워낙 고가인데다가 편집을 하더라도 이를 재생할 수 있는 모니터나 TV 또한 보급이 제대로 된 상황이 아님을 생각해보면 시기상조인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지원하는 것 자체에서 만족감을 느끼니 넘어가도록 하고, 영상 퀄리티 또한 사진과 마찬가지로 밝은 환경에선 이게 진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한 것이 맞나 싶을 정도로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지만 저조도 환경에선 노이즈가 다소 끼는 게 확인이 되네요. S펜 자체는 전작보다 몇 종류의 액션이 추가된 것을 제외하곤 크게 바뀌었다는 느낌은 없는데 다만 120Hz 주사율을 사용함으로 인해 필기감이 향상되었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이번 노트 20 울트라부터는 여러 개의 S펜을 지원하는데 노트 10 플러스의 펜과 바꿔봐도 여전히 높은 필기감을 제공하는 것으로 보아 펜 자체의 성능이 향상되었다기보단 액정의 성능이 향상돼서 필기감이 좋아진 쪽으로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죠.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t's like I feel it for the first tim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ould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노트 10 플러스를 사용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동안 LG 스마트폰에서 제발 좀 빼줬으면 좋겠다 했었던 붐박스 기능처럼 뒷판이 웅웅 울리는 현상은 꽤나 개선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고품질의 스피커로 평가되는 아이폰 11 프로와 비교해봐도 볼륨이나 해상도 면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데 공간감이나 저음에서 쳐주는 타격감 등은 오히려 노트 20 울트라가 조금 더 나은 느낌입니다. 이건 확실히 괜찮네요.
어느 정도 이 친구가 뭐하는 친구인지 알아본 것 같으니 이제는 까야 될 시간이죠. 기능적인 향상으로 인해 어쩔 수 없었다곤 하지만 역대 최대 크기의 카메라 섬은 아무리 레이징을 거치려고 해도 분명히 한계가 있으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흰색 물감을 탄 것 같은 애매한 색감도 분명히 개선이 필요해 보이고, 중국제 스마트폰들에서도 지원하는 높은 해상도에서의 120Hz 지원이 되지 않는다는 건 꼭 설익은 밥을 먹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로 현상이야 설계상 이 친구 말고도 똑같이 발생하는 문제라곤 하지만 유격과 먼지, 심지어 스크래치의 액정 줄라감까지 발견이 된다는 건 솔직히 실망을 하지 않을 수 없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최대한 깨끗한 제품으로 리뷰를 찍고 싶어 서로 다른 문제로 두 번이나 교환을 진행하였고 이제 세 번째 노트 20 울트라를 기다리고 있는데, 애플과 더불어 스마트폰계의 투탑이라 불리는 삼성에서 다른 부분도 아닌 마케팅 포인트인 카메라가 심지어 마감면에서 논란이 있다는 것은 확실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애플 제품이 출시됐을 땐 앱등이, 삼성 제품이 출시됐을 땐 삼엽충이 되는 저로서는 이번 친구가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품과 관련된 질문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고, 저는 또 맛있고 유익한 친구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봬요.